반갑습니다. 쑥뜸TV의 강종백입니다. 지난 시간 식이요법에 이어서 오늘은 고혈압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의 과일 식초를 소개합니다. 저의 타이틀에서 보시다시피 저는 쑥뜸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루에도 많은 사람과 만납니다. 쑥뜸의 특성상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손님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 같은 성인병에 많이 시달립니다. 당뇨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 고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혈압은 병원약 말고는 약이 없다고 고칠 수 없다고들 알고 있습니다. 과일 식초, 특히 여기 남부지방에는 감식초가 많습니다. 감식초를 권해드리고 나면 난리가 납니다. 세상에 이렇게 쉽고 좋은 방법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왜 모르고 바보처럼 살았을까? 이 보답을 어떻게 할까? 이제 중풍, 심혈관 질환 잊고 사니 마음이 너무 편하니 살맛이 난다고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몇 번을 받습니다. 참 보람을 느낍니다. 몇 년 전부터 서양에서 올리브 오일, 버진, 아보카도 오일, 오메가9입니다. 좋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장수 오일이라고요. 나쁜 지혈, 즉 LDL을 밀어내어 혈관벽에 달라붙는 기름을 밀어내고 막아주는 기름이라고요. 그에 비해 과일 식초는 연구도 덜 되어 있고 그러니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에 대우가 영 시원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상의 효능과 성능이 있습니다. 두꺼워진 혈관벽을 청소하여 원래의 혈관으로 되돌려 놓는데 이보다 뭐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과일 식초는 감식초, 사과식초, 복숭아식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식초가 되겠습니다. 감식초는 떫은 감, 단감 상관없습니다. 먹는 방법은 물 10에 식초 1 정도의 비율에서 본인이 먹어본 후 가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먹어보고 세면은 물을 좀 더 타시면 되고 약하면은 식초를 더 타시면 됩니다. 그때그때 타서 마시기가 대단히 번거로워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비율을 맞춰서 타시고 꿀을 좀 탑니다. 냉장고에 보관을 하면은 너무너무 최고의 훌륭한 음료수가 됩니다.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위가 헐어서 약해서 못 먹는다. 손사래를 치는 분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원액 그대로 먹는 것도 아니고 희석을 해서 먹는 것이니까. 그리고 식초는 과일은 다 산성입니다. 몸에 들어가면 알칼리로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 놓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결정을 했으면은 아침 저녁으로 맥주컵에 3분의 2컵 정도로 하루에 2잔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를 먹어야 됩니다. 혈압약은 그대로 드시고요. 3개월에서 6개월이 지난 후 5일에서 10일 정도 약을 끊고 혈압 체크를 해보시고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으면은 혈압약은 끊어도 됩니다. 혈압약은 평생을 먹어야 된다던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혈압 없으면 끝나는 거죠. 그래도 불안하다 그러면 조금 더 드시면 됩니다. 3개월에서 6개월에 많은 차이가 없다 그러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를 조금만 더 먹어보십시오. 1형, 1형은 선천성을 이야기합니다. 1형은 안 되지만은 2형, 생활형, 여러분의 고혈압을 이야기하십니다. 2형은 됩니다. 아직까지 제가 권해서 안 되는 경우는 못 봤습니다. 먹으면은 안 되거나 효능이 별로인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마트의 과일 식초는 안 됩니다. 발효 식초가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식초에 과일을 넣어서 만든 식초, 과일을 담근 식초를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고두밥하고 누룩을 넣어서 과일을 섞어서 만드는 식초가 있습니다. 효능이 별로 없습니다. 자, 네 번째, 돈 때문에, 양 때문에 빙초산을 섞어서 만드는 식초들이 있습니다. 감식초. 특히 행사장 같은데 양 많고 싼 것을 찾기 때문에 대부분의 행사장에서 그렇게 팝니다. 약으로 먹을 것이니 발품을 팔아야 되겠죠. 꼭 발효식초여야 하고 과일만 넣어 만든 발효식초를 사셔야 되겠습니다. 한 가지 팁으로 고혈압 약보다는 아보카도 오일이 좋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밥 숟갈에 한 숟갈씩 먹으면 고혈압 약의 고지혈 약의 부작용인 골다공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고지혈 약의 친구가 골다공증입니다. 같이 다니다 이 말입니다. 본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것이지 다른 것은 없습니다. 본인이 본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올바른 식생활과 올바른 지식과 상식을 갖추어 건강하십시오. 이상 쑥뜸TV의 강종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